이번 영상에서는 롤 일본 서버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사실 예전에 이미 일본 서버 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만든 적이 있었는데 그건 너무 오래돼가지고 새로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그럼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에 접속할 때는 더 이상 VPN을 쓰지 않아도 되는데 회원가입을 할 때는 아직 필요합니다. 링크는 제가 설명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하나 뜨는데요. 맨 위에 있는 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zip 파일 하나가 다운로드가 시작됩니다. 다운로드가 끝나면 먼저 압축을 풀어주시고요. 압축 풀기가 끝났으면 이걸 눌러서 설치를 시작해주세요. 그러면 뭐가 막 뜰 거예요. 그거 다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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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시면 됩니다. 설치가 끝났으면은 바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 일본롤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이것도 제가 링크를 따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 창에 딱 들어갔는데 갑자기 한국어가 떠요. 이걸 그대로 진행하시면 한국 서버 회원가입이 됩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접속한 국가에 제일 잘 맞는 서버 홈페이지로 자동으로 연결되게끔 바뀌었기 때문에 VPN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을 잠시 가져와서 일본 서버 IP를 하나 선택하셔서 연결을 해줍니다. 일본 IP에 연결을 한 후에 회원가입창에 들어가면은 일본 서버 회원가입창이 뜨죠. 저는 일본어를 잘 모름으로 번역기를 돌렸습니다. 그 다음엔 여기 보이시는 대로 이메일, 사용하실 아이디, 비밀번호, 생일 이런 것만 입력하시면 회원가입은 금방 끝납니다. 야! 이거 왜 이래? 씨발 글자가 복사가 돼! 다 입력하셨으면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계정이 생성이 됐죠. 아이디를 다 만들었으면은 이제 VPN을 끊어버릴 건데요. VPN Gate Connection이라고 써져 있는 데다가 커서를 갖다 대고 오른쪽 키를 누르시면요, Disconnect가 보이는데 이걸 눌러서 VPN을 끊어주시면 자동으로 한국 IP로 돌아옵니다. 이제 로그인을 하려고 하는데 한국어가 뜰 거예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좀 전에 가입하신 일본 서버 아이디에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보이시는 대로 일본 서버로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제는 VPN 없이 접속이 가능하기 때문에 핑이 굉장히 낮아서 거의 한국 서버 하듯이 할 수 있습니다. 오씨, 이게 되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일본 서버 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시다가 뭐가 좀 막힌다 싶은 게 있으면은 댓글로 저한테 질문을 주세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